안녕하세요. B급 감성이지만 팩트만을 전달드리는 출입국규정 알려주는 남자 출알남입니다. 어, 오늘 일본 국교성에서 시월 십일일 일본 무사증 입국 개방 관련돼서 세부 규정이 조금 발표가 났습니다. 조금 자세한 설명은 좀 없는데 어, 문서 하나가 이제 나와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공유 드리려고 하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제가 지난 영상에 검역서류 관련된 얘기가 있었죠. 검역서류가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좀 세부적으로 가보면은 어, 코로나 시국의 어, 출입국 규정은 사증 검역 격리로 한다고 했죠. 사증 관련돼서 시월 십일일부터 무사증을 재개합니다. 요거는 뭐 한국 일부 국가만 그러는 것이 아니라 사증에 있어서는 어, 코로나 이전 수준에 그대로 돌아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무사증으로 입국할 수 있는 거고 자유로운 여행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어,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검역이 유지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백신 삼 차 접종 증명서 또는 그러니까 삼 차를 맞지 않으신 분들은 출발 시간 전 칠십이 시간 이내 피씨알 검사가 필요합니다. 요거는 큰 변화가 없는 이상 일본 양식 그대로 따라야 되는 것으로 보이고요. 격리에 있어서는 대한민국 출발의 경우 무격리입니다. 다시 자유로운 여행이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준비를 해야 될 것은 이 검역 서류를 준비를 해야 됩니다. 한국 여권하고요. 사증과 관련된 한국 여권과 검역 서류 이렇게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오늘 발표한, 어, 국교성의 문서예요. 사실 뭐 제가 뭐 요거에 대해서 뭐 일본어를 잘 할, 거의 뭐 한자 말고는 읽을 수가 없어서 카타카나 히라가나 뭐 이 정도인데, 어, 파파고 번역입니다. 여기 보면은, 음, 요 부분이 이제 오늘의 핵심이에요. 코로나십구 의심 증상이 있는 귀국자나 입국자를 제외하고 입국 시 검사를 실시하지 않는 것으로 한다. 지금은 유증상자, 발열이나 뭐 기침을 한다거나 이런 사람들은 검사를 했었어요. 도착 후에.
근데 이게 이제 없어졌다는 얘기고요. 시월 십일일부터. 그리고 이게 이제 핵심입니다. 단 모든 귀국자, 입국자에 대해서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의 긴급사용 목록에 게재된 백신 접종 증명서 삼 회 또는 출국 전 칠십이 시간 이내에 받은 검사의 음성 증명서, 이거는 그대로 피씨알이죠. 네, 신속항원 검사에 대한 얘기가 없어서 그대로 피씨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그렇게 피씨알로 써있지 않은데 기존에도 일본은 여전히 피씨알만 허용하고 있기 때문에 피씨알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백신 접종 증명서에 있어서 좀 차이점이 있다라고 하면은 기존에는 일본 승인 백신만 가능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세계보건기구 긴급사용 목록에 게재된 백신으로 설명이 바뀌었어요. 결국에는 뭐 여기에 우리나라는 사실 크게 상관이 없는데 중국 시노백, 시노팜 이런 것도 승인이 났기 때문에 이런 것까지도 다 허용을 하겠다라는 거고, 단 이 삼 회에 있어서 삼 회 부스터샷 접종에 있어서는 변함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이전 영상을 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음성 확인서 이런 거는 지난 영상을 좀 확인해 주시고요. 어, 지금은 일단 오피셜 발표이기 때문에 혹시 좀 세부적으로 또 발표하는 데 있어서 병, 특이사항이나 뭐 문제가 있을 경우에는 제가 이거를 다시 또 영상을 올려서 세부적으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무사증 입국에는 변함이 없지만 검역 서류는 여전히 유지된다는 것. 검역 서류에 있어서는 백신 삼 차 접종 증명서, 우리나라에서 맞은 건 아무것도 상관이 없습니다. 삼 차면 됩니다. 교차 접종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출발 시간 전 칠십이 시간 이내에 검사된 피씨알 음성 확인서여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 어, 다음 영상에 또